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아니 여러분, 임슬기 씨가 맨날 인터넷에서 뭘 사서 이렇게 택배가 왕창 와요. 그래서 일단 집이 굉장히 좁아지고 있고요. 뜯지도 않은 택배들을 다 널브러뜨려놔서 완전 집이 그냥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어요. 근데 얘가 뭐 비싸고 큰 뭐 그런 걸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짜잘짜잘한 것들을 굉장히 자주 사요. 한 번은 제가 뭐라고 했더니 돈 쓰는 게 좋다? 뭐 이러더라고요. 쓰는 게 좋은 쓴기야.
에이.
뭐든 쓰게 해줄게. 쓴기야.
그건 좀.
뭐 편집해 그러면. 왜 이렇게 늦게 왔다?
오늘 약속 있어서.
이거 사고 계속 기다렸는데.
좀 쉬웠네.
야, 요즘 왜 이렇게 택배 많이 시키냐?
그냥 인스타에서.
또 인스타에서 샀지?
응. 내일, 내일 두 개쯤 더 올걸?
집 주소 바꿔놔. 아, 나 갑자기 나 배 아파. 아, 화장실 갔다.
응.
왜 그래? 왜 그래?
아, 진짜!
왜 이래 이거? 어, 욕을 해 자기야. 좀 그렇다. 왜 그래?
아, 내가 치킨 사고 기다릴 때부터 알았다.
나만 기다린 게 아니라 이제 저기 친구도 너를 기다렸거든.
아, 아, 뭐 하는 거야? 왜 이래놨어?
슬기야, 너가 돈 쓰는 거 좋아하잖아. 그래서 택배 다 어질러 놓고. 그래서 내가 쓴 홍삼이랑 까나리 액젓을 이제 여기다 이렇게 부었거든요.
아, 어쩐지 진짜.
쓰지 쓰지? 했어?
아!
인상도 쓰네?
싱호 대
레이디 액션! 레이디 액션 대 댄스 배틀!
싱호! 저에게 감히 이 두 명이 찾아와서 댄스를 신청했습니다. 아, 너무 우습습니다. 자, 그럼 각설하고 바로 배틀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도 뭐 내가 음, 선배니까 먼저 하겠습니다.
또 저러네.
아, 바로 무반주로. 네, 오케이.
네네.
제가 좋아하는 선미. One, two, three, four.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.
아, 아,
이십사. 아씨. 아, 뭐야?
아니, 선영이랑 같이 그냥
아, 야, 마지막에 하지 말자 그랬잖아, 내가.
나 이거 하고 약속 간다고 했잖아. 뭐 하는 거야? 그럼 사전에 말을 하든가.
안 하기로 했는데.
아, 안 하기로 했던 건데. 아, 이거 우선 촬영 이거 끌게.
꺼.
응.
이런 게 그렇게 재밌어? 좋아? 이런 게?
아닙니다.
쓰는 게 그렇게 좋아, 쓰발? 누명 쓰는 게 그렇게 좋냐고. 누명 쓰니까 좋냐고 그거 물어보잖아.
와.
슬기야, 선양이가 시켰다.
아니, 슬기야 쓰는 거 좋아해서 누명 쓰게!
아, 근데 뭐야, 나 물 맞고 끝이야?
지금 슬기한테 전화해볼게요. 야, 너 집이야? 아, 나 지금 손을 좀 다쳐가지고. 아니, 뭐 크게 다친 건 아니고 조금 다쳤는데 나 지금 택배 시킨 거 왔다 그러거든? 근데 그 좀 중요한 거라서 좀 집에 넣어주라. 조금 많아. 아, 넣어줘? 아, 고마워. 전화 왔어.
야, 뭐가 이렇게 많아?
아, 나 이번에 다이어트 하려고 인라인 스케이트랑 다이어트 책 한 삼, 사십 권 샀거든. 그런 거 부위별로 사느라 좀 넣어줘, 지금.
뭔 다이어트 책을 그렇게 많이 사? 그럼 너 오면 같이 하자.
아니, 나 손 다쳤다니까? 아, 슬기야, 나 지금 손 아파가지고 빨리 끊어야 돼. 좀 부탁할게. 너 약간 화난 것 같아요. 다 옮겼나? 전화 한번 해볼게요.
여보세요?
어, 슬기야, 다 옮겼어?
어, 아, 개 무거웠어.
어, 진짜 미안해. 많았지.
어,
그럼 너 오늘 더 나갈 약속 더 없는 거야?
어,
아, 그래? 그럼 나 이따 집 갈 때 맛있는 거 사갈게. 있어. 미안해.
알았어.
고마워.
닫을게요.
내 택배 다 옮겨줘서 너무 고마워요. 우리 천사 같은 마음 때문에 이제 내 손이 뭐 얼마나 나았니? 아니, 네가 쓰는 거 좋아해.
힘쓰게 해주기.
아.
짐이 뭐냐, 택배가 아니라 다 뭐 네 옷이랑 내 옷이랑 우리 집 짐이야.
힘쓰게 해주기. 힘쓰면 그럼 너 다시 들어가. 힘쓸게.
아, 너무 아니 진짜 저 중에 네 선물 있어. 내가 이대로 끝나면 얘한테 죽을 것 같아서 이 선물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.
머리 좀 썼네. 뭔데?
나 여기서 이제 나가가지고 드릴게요. 와.
와, 와.
슬기야, 집을 이렇게 어지러놓으면 어떡해.
왜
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슬기 씨 선물이 있는데요. 짜라라라.
너 또 여기다 이상한 거 넣어놨지?
아니, 뜯어봐, 뜯어봐.
진짜? 오, 뭐 두 개네?
짜라라라. 커플 맨투맨이거든요.
웬일이래?
이게 사실 빅 스마일데이라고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옥션 지마켓 지구에서 이제 큰 쇼핑 축제를 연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미리 협찬을 좀 받았습니다.
너만?
어, 주잖아.
참나. 일단 정보 감사해요.
네.
근데 지금 그러면 이것 때문에 나 그동안 괴롭힌 거야?
근데 겸사겸사 한 거지. 어차피 얘는 참교육이 필요했어.
와.
어때요?
마음에 듭니다.
<laughs> 이렇게 치시네, 이렇게.
음.
그래서 나 용서되는 건가요?
<laughs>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건 네가 치워.
음, 난 생각을 해야지. 내가 지금까지 얘 택배 치고 생각하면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. 아.